하나, 둘, 셋! 우와! 우와! 이게 뭐야, 서준아? 공룡이다, 공룡! 빨리 이리 와. 너무 무서워. 빨리 도망가자!
제이제이 튜브. <laughs>
이야, 먹어버리겠다. 우와. 우와, 서준이 공룡도. 자, 물어버려. 이야, 이 공룡 엄청나게 멋진데. 서준아, 왜 그래?
제빠 재미없어요. 또 다른 재미있는 놀이 하고 싶어요.
아, 서준이가 더 재밌게 놀고 싶구나.
네!
제빠랑 더 재밌게 놀까?
네!
알겠어. 제빠가 새로운 놀이를 준비했어. 바로바로 공룡 카드 놀이야.
우와.
여기 안에 보면은 자, 공룡 카드가 있어.
네.
근데 여기 뒤에 보잖아? 공룡 설명하고 여기 가위바위보가 있다? 이 가위바위보를 해가지고 이긴 사람이 이기는 거야. 자, 그럼 카드 게임 한번 해볼까?
네!
그러면은 첫 번째 판은 서준이가 먼저 카드를 뽑아봐. 이 중에 뭐 뽑을래? 아, 그래? 그러면 제빠는 요거 뽑을게. 자, 서준이부터 열어봐. 무슨 카드가 나오니?
나는 카르노타우루스가 나왔어요.
어, 그래? 가위바위보 뭐야?
이거 가위.
가위? 그래, 제빠는 뭐가 나왔을까 보자. 궁금한데, 자, 우와, 이거 뭐지? 우와, 듀가리프테루스? 오, 나르는 익룡이네. 자, 가위바위보는 과연? 짠! 아! 보자기다, 보자기. 졌다. 그러면 진 사람이 먼저 카드를 던져볼게. 이게 마법의 카드거든.
네.
뭘로 바뀌는가 한번 해보자.
네.
자, 기대해요. 휴! 어! <laughs> 이게 뭐야? 공룡이 머리만 나타났네? 이거, 아, 이렇게 손 넣는 거구나. 야! 꽉, 꽉, 꽉. 예, 안녕하세요. 나는 한반도의 공룡 점박이입니다. 서준이 점박이 알지?
네.
<laughs> 야, 서준이 카드는 뭐가 나올까 궁금하다. 한번 던져볼까?
네.
좋았어. 하나, 둘, 셋! 오! 뭐야, 뭐야? 오! 멋진 공룡이네. 와! 이거 아까 공룡처럼 머리에 뿔이 있는 게 뭐야, 이거?
카르노타우루스.
카르노타우루스네. 야, 싸우자! <laughs> 우와, 다 먹어버린다.
뿔질러기 눈!
아, 아파, 아파. 에이. 카드 게임도 졌는데 공룡 배틀도 졌다. 에이.
제빠, 공룡카드 너무 신기해요. 인형도 귀엽고요.
그렇지?
네.
이번에는 더 신기한 게 나올 거야.
진짜요? 그럼 한 번 더 해요.
그래, 한 번 더 할까?
네!
좋았어. 자, 자, 이번에 서준이 이번에도 한번 뽑아봐.
이거.
그거? 그럼 제빠는 이걸 뽑겠어. 자, 이번에 제빠가 먼저 열어볼까?
네.
자, 꺼내볼게요. 조조조조조. 우와! 이번에도 제빠 타르보사우루스다. 우와! 가위 나왔어, 가위. 서준이는? 빨리빨리 꺼내봐. 우와! 서준이도 타르보사우루스네? 가위바위보 뭐야?
보자기!
보자기야? <laughs> 제빠가 이겼다! 자, 그럼 이번에 서준이 카드부터 먼저 던져봐.
네.
준비됐지?
네.
하나, 둘, 셋! 우와! 이거 뭐야?
공룡?
공룡인데? 우와! 와, 멋지다! <laughs> 이거 뭐지? 공룡 옷인가? 와, 서준이 한번 해봐. 야, 이거 진 사람이 너무 좋은 거 아니야, 이거? 저 발 넣고. 이야, 공룡발. 뻥! <laughs> 타르보사우루스다, 서준이. 우와! 아! <laughs> 공격하는 거야? 안 되겠다. 제빠도 이 카드를 한번 써봐야겠어. 거기 있어. 아마 엄청난 게 나올 수도 있으니까. 알겠지?
네.
자, 하나, 둘, 셋! 짠! <laughs> 이게 뭐야? 서준아, 제빠가 엄청난 공룡이 됐어.
우와!
덤벼라, 서준아! 이야, 내 입이 더 크다. 아, 제빠가 이거, 앞이 잘 안 보인다, 이거. 이야! <laughs> 피하기, 피하기. 아! <laughs> 제빠 바람이 점점 빠지고 있어. 아, 아이고, 바람이 없네, 이거. 아이고, 아이고, 졌다.
야! 제빠, 공룡카드 게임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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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재밌어요.
아, 그래?
네.
이 공룡카드 게임은 12월 25일에 개봉하는 점박이의 한반도의 공룡 2편을 보면은 받을 수가 있어.
정말요? 제가 정말로 좋아하는 점박이 공룡 2편이 나온다고요?
점박이 한반도의 공룡 2편에는 점박이가 아빠가 되고 점박이의 아기 공룡도 나온대.
우와, 정말 귀엽겠다.
그리고 영화에 공룡이 300마리가 넘게 나온대.
우와, 대박. 제빠, 우리 점박이 영화 2편 꼭 보러 가요.
그럼 당연하지.
제빠, 그럼 빨리 공룡카드 게임 한 번 더 해요.
아, 그래? 근데 제빠도 이번에는 이 공룡 카드가 뭘로 변할지 모르는데? 한번 해볼까 그래도?
네.
좋았어. 한번 더 해보자. 서준이 잘 뽑아봐. 마지막이니까.
이거.
첫 번째? 여러분, 제빠는 마지막 거. 자, 제빠가 먼저 꺼내볼게.
우와! 오! 엄청나게 강한 공룡 나왔어. 우와, 무섭게 생겼다. 돌연변이 공룡이래. 가위바위보는 보자기. 우와, 무조건 이겼다 이번에는 제빠가. 서준이 한번 해봐.
점박이 타르보사우루스.
뭐야? 타르보사우루스인데? 가위바위보는 뭐야? 어? 뭐야? 오, 점박이 카드네? 점박이는 가위바위보를 다 할 수 있잖아. 아, 제빠가 돌연변이 카드 나와서 이긴 줄 알았는데 졌네. 그러면은 우리 이번에는 이 두 개의 카드를 같이 한번 던져볼까?
네.
동시에. 알겠지? 자, 준비해. 하나, 둘, 셋! 우와! 우와! 이게 뭐야, 서준아! 공룡이다, 공룡! 빨리 이리 와. 너무 무서워. 빨리 도망가자! 으아!
아시아 공룡의 제왕 점박이가 돌아왔다.
아빠는 꼭 올 거야.
조금만 기다려.
최강의 적에 맞서 아이들을 구출하라.
더 늦으면 막내가 위험하다고.
박희순, 김성균, 라미란 올겨울 만나는 초대형 어드벤처 점박이 한반도의 공룡 2.